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이리 와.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이리 와. 이리 와. 들어와. 이리 와. 그렇게 오기 싫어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일어나. 이리 와봐. 이리 와. 꼬리는 흔들면서 왜 안 오노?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이리 더 와. 더 와. 더 와. 더 와. 더. 더. 더 와. 더 와봐. 좀 더 와. 더 와. 더 와봐. 더 와봐. 이리로. 이리 더 와. 더. 좀 더. 좀 더. 좀 더. 이거 오기 싫어 죽겠다.